성혁명에 관련된 성교육, 그 배후에 잘못된 어떤 과학, 철학, 이런 것에 대한 비판을 이제 제가 하려고 합니다. 또 정신과 의사이기 때문에 이 청소년의 문제, 의학적인 그 섹스, 뇌에 관련된 여러 가지 최신 그 정보들, 그리고 여기에 관련해서 교육과 어떤 상관성이 있는가. 궁극적인 목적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성교육 개혁은 잘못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는 아시다시피 성교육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크리스찬들은 이게 잘못됐다, 강력하게 이제 반대하고 있고, 근데 또 일부 사회의 이제 일부죠, 기독교인들의 주장이 황당하다라고 이렇게 기사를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고 이 논쟁의 배후에는 굉장한 논리 싸움, 철학의 싸움, 그리고 우리 크리스찬들이 주로 얘기하지만 영적 싸움이 그 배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 싸움을 가지고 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한 이런 교육과 과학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신념, 원칙을 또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성교육은 중요합니다. 왜냐? 우리는 성으로 해서 출생을 하죠. 그리고 성숙한 다음에 사랑하고 결혼하고 자녀를 낳고 가족을 이루고 그리고 또 대를 이어갑니다. 이것을 우리 크리스찬들은 복의 근원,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는 그런 복의 근원으로 믿습니다. 남녀가 만나 가정을 이루고 신앙 안에서 양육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성교육이 보통 교육과 어떻게 다른가부터 우선 생각을 해봐야 돼요. 첫째는 섹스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사회적으로 타부시되고 그런 얘기를 늘어놓는 게 일종의 stigmatization 되어 있어요. 두 번째는 전통과 종교로부터의 섹스에 대한 교훈이 있는데 현대사회가 이거를 좋아하지 않아요. 말하자면 전통이나 종교로부터는 금욕을, 순결을, 또 정조를 지키는 것을 요청하는데 요즘 분위기는 자유, 프리 섹스거든요. 프리 섹스를 주장하는 것이 성혁명입니다. 20세기 들어와서 이제 이런 전통과 종교로부터의 성적 교훈을 파괴하고 새로운 윤리 같은 걸 만드는 것인데 그게 이제 프리 섹스라는 사상이에요. 차별금지법 같은 걸 만들어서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 법적으로 처벌하려고 까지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깨어난 기독교인들이 이걸 열심히 사회에 알려서 이게 얼마나 성혁명적 사고방식이나 또 현재 교육 개혁이 최소한도 우리 자라는 새로운 세대, 어린 세대에게는 위험하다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죠. 교육에 있어서 정보가 작아도 그건 소용없죠. 정보가 많으면 자극을 일으켜서 그렇지 않아도 자극이 예민한 청소년들이 혼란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 성교육에서는 sexualization의 위험이 있어요. 이 sexualization이라는 이게 상당히 좀 위험하죠. 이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지금 애들한테 human sexuality를 가르치자는 게 소아청소년을 sexualize 하는 거예요. 근데 sexualization이라는 의미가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하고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 청소년 성에 대한 사회가 어떻게 하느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느냐, 이 사회의 그 분위기, 움직임, 소위 말하는 성혁명, 젠더주의 이론 이런 것들이 현재 청소년 그 sexuality에 어떤 임팩트를 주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